안녕하세요. 오늘은 코레일 열차 이용 시 승차권을 할인받을 수 있는 15가지의 할인 제도를 만나보겠습니다. 인터넷 특가 할인. KTX 이용객이라면 모두에게 적용되는데요. KTX 열차별 승차율에 따라 10%에서 30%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이용 방법은 출발 2일 전까지 레츠코레일, 코레일톡으로 할인 대상 열차 구매 시 할인이 가능합니다. 모범 납세자 할인. 할인 대상은 코레일 멤버십 회원 중 국세청에서 정한 모범 납세자로 할인율은 10%에서 30%까지 할인이 됩니다. 이용 방법은 주중 운행하는 KTX 새마을호, 무궁화호로 10% 할인이 되며 KTX의 경우 열차별 승차율에 따라 30%까지 할인이 됩니다. N카드 할인. N카드는 이용 횟수와 이용 구간을 선택한 N카드를 구매 후 유효기간 내에 할인 승차권을 구매하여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할인 대상은 KTX, ITX 청춘열차로 할인율은 15%에서 40%로 이용 방법은 코레일톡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정기 승차권 할인. 할인 대상은 지정한 승차권을 유효기간 동안 1일 2회 이용 가능하며 할인율은 정기 승차권 종류에 따라 45%에서 60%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이용 방법은 코레일 홈페이지 코레일톡 앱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정기 승차권은 일반형과 기간 자유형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반형 어른 10일용은 45%, 1개월용은 50%, 기간 자유형 어른 10일에서 20일은 45%, 21일에서 1개월은 50%, 일반형 청소년 10일용과 1개월용은 60% 할인, 기간 자유형 청소년은 10일에서 1개월은 60%가 할인됩니다. 입석, 자유석, 환승 할인. 입석 할인은 승차권을 이용하고자 하는 구간의 좌석이 모두 판매된 경우 고객의 이용 동의를 받아 좌석을 지정하지 않고 발매하는 승차권으로 좌석 운임의 15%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자유석 할인. 자유석 할인은 공휴일을 제외한 월요일에서 금요일 출퇴근 시간대에 운영되는 객실로 좌석률을 지정하지 않은 승차권입니다. 할인율은 좌석 운임의 5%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환승 할인. 환승 할인은 KTX가 정차하지 않는 역으로 여행하는 고객을 위한 할인 제도로 할인율은 일반 열차 운임의 30%에 해당되는 운임을 할인합니다. 이용 방법은 한 장의 승차권으로 미리 구매하셔야 할인이 적용되며 10분에서 50분 이내에 출발하는 열차로 KTX와 일반 열차인 ITX 새마을, 새마을, 무궁화호로 상호 갈아타고 여행하는 경우 적용됩니다.
단체 할인. 단체 할인은 10명 이상의 단체로 여행을 하고자 하는 고객이 좌석 구입 시 운임의 10%를 할인해드립니다. 4인 동반석 할인. 4인 동반석 할인은 코레일 멤버십 회원 누구나 이용할 수 있으며, 할인율은 코레일톡 및 홈페이지에서 구매 시 열차별 승차율 및 예매 시점에 따라 어른은 15%에서 35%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어린이 또는 유아가 함께 이용할 경우 어린이 할인, 유아는 동반 유아 좌석 지정 할인이 적용됩니다. 이용 방법은 4인 동반석의 동반 유아 좌석 지정 할인은 1세트당 2명으로 제한하고, 4인 동반석은 KTX, KTX 산천 열차에 마주보고 앉아가는 4인 동반석을 4인이 이용하는 경우 한 장의 승차권 1세트로 판매하며 1회 1세트, 열차당 최대 2세트까지 구입할 수 있습니다. 청소년 드림 할인. KTX 열차별 승차율에 따라 10%에서 30%까지 할인받을 수 있는데요. 할인 대상은 코레일 멤버십 회원 중 만 24세까지의 청소년으로 출발 1일 전까지 레츠코레일, 코레일톡으로 할인 대상 열차 구매 시 할인이 가능합니다. 할인 구매 후 승차 시 신분증 제시가 필요하며 본인에 한하여 이용이 가능한데요. 1인 1회, 1매, 1일 2회, 1개월 8회 이용이 가능합니다. 힘내라 청춘 할인! KTX 열차별 승차율에 따라 10%에서 40%까지 할인받을 수 있는데요. 코레일 멤버십 회원 중 만 25세에서 만 33세까지의 청년으로 이용 방법은 출발 1일 전까지 레츠코레일, 코레일톡으로 할인 대상 열차 구매 시 할인이 가능합니다. 할인 구매 후 승차 시 신분증 제시가 필요하며 1인 1회, 1매, 1일 2회, 1개월 8회 이용이 가능합니다. 맘편한 KTX 할인. 할인 대상은 코레일 멤버십 회원 중 임산부 외 보호자 1명인데요. KTX 열차별 승차율에 따라 열차별로 지정된 특실 좌석을 일반실 가격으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맘편한 KTX 할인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임신진단서 사본이나 임신확인서 및 신분증 제시가 필요하며 역이나 홈페이지에서 맘편한 KTX 등록 후 상품 구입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다자녀 행복 할인. 할인 대상은 코레일 멤버십 회원 중 만 25세 미만 자녀를 2명 이상 둔 회원인데요. KTX 열차별 승차율에 따라 지정된 가족 중 어른 1명을 포함해 3명 이상이 이용하는 경우 어른 운임의 30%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다자녀 행복 할인은 코레일 홈페이지에서 다자녀 행복 가족 정보 인증하기를 등록하신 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 유아 할인. 어린이는 만 6세에서 13세 미만 어린이로 50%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유아 할인 대상은 만 6세 미만 유아로 무임 또는 75%까지 할인받을 수 있는데요. 어른 1명당 유아 1명까지 무임으로 별도의 좌석 지정 없이 보호자가 동반하여 승차할 수 있습니다. 동반한 유아의 좌석을 지정하거나 어른 1명당 유아 1명을 초과하여 이용하는 경우 75% 할인되는 승차권을 구매하셔야 합니다. 기차놀이 할인. 기차놀이 할인은 코레일 멤버십 회원 중 기초생활수급자를 대상으로 하며 열차별 승차율에 따라 지정된 할인 좌석을 30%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기차놀이 할인은 코레일 홈페이지, 코레일톡, 역창구에서 할인 대상 열차 구매 시 할인이 가능하며 홈페이지에서 증빙 자료를 등록한 경우 할인 기간은 등록일부터 1년인데요. 매 1년마다 재등록이 필요합니다. 공공할인. 공공할인은 장애인, 국가유공자, 경로 할인이 있는데요. 장애인 할인은 장애인복지법 및 동법 시행령에서 근거한 장애인으로 30%에서 50%까지 할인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국가유공자는 독립유공자와 상위 등급 1등급에서 2등급은 동반 보호자 1명을 포함해 6회까지 무임으로 이용할 수 있으며 6회 초과 시 운임의 50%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경로 할인 대상은 노인복지법에서 만 65세 이상을 경로 우대하는 대상자로 정하고 있습니다. 이 법에 의거해 경로 대상자는 KTX, 새마을 ITX, 새마을호 열차 이용 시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을 제외한 요일에 30% 할인이 적용되며 무궁화호 이하는 요일 관계없이 30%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코레일톡으로 군인 할인 승차권 구입하기. 그동안 군장병들은 매표 창구에서 구매해야만 할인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2022년 5월 2일부터 역 창구와 코레일톡 앱에서 군인 할인 승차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군인이라면 운임의 10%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요. 자격 확인은 휴가증, 외박증, 외출증, 신분증, 나라사랑카드 등으로 자격 확인이 필요합니다. 승차권은 코레일 홈페이지, 코레일톡 앱, 자동 발매기, 역창구에서 구입이 가능하며 보다 자세한 할인 제도는 코레일 홈페이지에서 참고하세요. 지금까지 코레일 명예기자가 전하는 코레일 승차권 15가지 할인 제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